네, 이렇게 되어 있을 때요. x의 n 제곱이라는 게 있어요. X의 n 제곱이라는 게 있어요. 저 사람이 마치 등비수열 같은 역할을 좀 보통은 해. N이 무한대로 갈 때는 그래. N이 자꾸 커지니까 x의 n이 있으면 x가 1이었다, 2였다, 3이었다 하면서 x의 n이 되어가기 때문에 공비가 있게 된단 말이야. 생각하기에 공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상황이 딱 n이 무한대로 가고 xn이 보이면 아, 얘가 이제 등비수열 같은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근데 여기 잘 보면 x가 1로 가요. N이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죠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얘처럼 생각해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상황이 다르단 말이야. 어떤 상황? N이 무한대로 간다는 말이 여기는 없어요. 그래서 혼란 이제 좀 스럽겠지만 이 부분을 좀 주의해줘야 합니다. 그러고 보니까 예전이랑 좀 다르네요. 아무튼 fn이고 fn이 여기 올라간다고 했거든요. 정리정돈을 좀 해볼까요? 먼저 이 부분은 x의 n을 내가, 아니, n 빼기 1을 꺼내자. 그렇게 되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남을 것 같아요. 근데 별로 효과가 없네요. 자, 첫 번째 시도는 좀 실패한 것 같아요. 두 번째 시도 위아래로 x를 곱해 볼게요. 위아래로 x를 곱해 볼게요. 그럼 x의 n 플러스 1이 되고 x의 n이 되고 이 x가 돼요. 그리고 x를 곱했기 때문에 위아래로 곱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된다. 뭔가 좀 다루기 좋게 정리가 될까봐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별로 의미가 없나? X의 n을 꺼내면, 아니 x만 꺼내자. X를 꺼내면 x n 플러스 xn 빼기 1 마이너스 2. 아, 별 의미 없네요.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뭐 아직은 별로 인수분해 될 것 같지도 않아요. 더 어떻게 좀 좋게 만들어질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뭐 할 건 해봤으니까 잠깐 밀어놓고 계속 하던 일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fn 올려놔야 되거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 있는 fn을 자, 이 n 플러스 1 위에다가 올려놓는다 이거죠. 그리고 limit n은 1부터 무한대까지. 예. 근데 얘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할 게 없는데?
네, 별로 할 게 없네요. 뭐가 약분이 돼야 되는데? 보통 이렇게 이제 생각해도 아하가 빨리빨리 안 잡히는 문제들은요, 보통 대입을 많이 해서 규칙을 찾는 게 많거든요. 한번 도전해보고 아니면 버리겠습니다. N1부터 무한대까지 가니까요. limit k가 1, 아니, n은 1부터 k까지 간다 하고 k를 무한대로 보내서 이 위에 직접 무한대 기호가 오는 것을 일단 방지하겠습니다. 그리고 2n 플러스 1이 있고 f의 n이 있는 상태인데요. 자, 이제부터 n에다가 1부터 집어넣을게요. 1 집어넣으면 3의 f1, 2 집어넣으면 5의 f2, 3 집어넣으면 7의 f3. 4개만 하는 거야. 더 많이 하지는 말어. 보통 이런 규칙 찾기는 이 이상 거의 안 하게 되어 있는 게 많아요. 자, limit은 조금 이따가 붙여서 적용해 주기로 할게요. 그럼 f1은 여기다 1을 집어넣은 거니까 x 더하기 1 빼기 2, x 마이너스 1이라서 x 빼기 1분의 x 빼기 1 해서 1 나와요. 극한값이 여기 1입니다. 1. 그래서 이건 3분의 1이고요. f2는요. 자, 잠깐 지우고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래서 약분이 돼. 그러면 여기다 1이 들어가니까 여기 3분의 1이야. 그래서 3 곱하기 5분의 1이 될 거예요. 여기는 1 곱하기 3분의 1이었는데. 자, 이번에는 3 집어넣은 거, 3 집어넣은 거. X의 세제곱, x의 제곱, 마이너스 2, x 빼기 1이 나와요. X가 1로 갑니다. 이러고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게 갑자기 생각났어. 여기가 fn이라고 하면, fx라고 하면 여기가 무조건 f1이죠? 그래서 이 문제는 f'1 분의 1인 거죠? 항상 이거였어. 아, 그럼 얘를 fx라고 지금 놓았기 때문에 이제 미분을 한번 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N의 x의 n 빼기 1에 n 마이너스 1의 x의 n 마이너스 2가 된다로 돌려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여기다가 이제 3을 넣자는 얘기잖아. 이제 여기 f3을 넣자는 얘기죠.
그 뭐라 그러지? Fn 이거는 이거 요렇게 된 건데요. 요걸 F인데 요것도 F라고 나와서 좀 헷갈리나요? 다른 건데. 여기랑 F랑 요거 F랑 헷갈리지 않도록요. 분홍색 친 이 함수를 쌤이 G라고 하겠습니다. F랑 헷갈리지 말으라고 여기도 G예요. 요렇게. 그럼 나는 F의 2가 F3이 필요하니까 F의 3이라는 건 여기 일단 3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. N 값이 3이란 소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G'으로 바꿀게요. 항상 G'은 1만 구하면 돼요. 1만. 근데 여기가 n이면 그것은 여기 요 초록색 n이랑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가 있는 거고, 그럼 여기 그 주황색 일자는 여기 x에 항상 들어가야 돼요. 일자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. 맨날 맨날 1입니다. 안 바뀌어요. 여기 계산해서 얻은 거죠. 그래서 x에 무조건 1이니까 x에 무조건 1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나는 n 더하기 n 빼기 1, 즉 2n 마이너스 1을 항상 얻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자, 2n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5예요. 5, 그러니까 5, 요 5, 5분의 1이죠. 그러니까 5 곱하기 7분의 1이 된다는 얘기고요. 여기는 그럼 7 곱하기 9분의 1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계산이 생각외로 많이 어렵지는 않았어요. 어렵게 느껴지면 영상 한 두어 번 더 돌려 들으면서 헷갈리는 부분이 뭔지 찾아보고, 너무 헷갈리면 한번 스스로 풀면서 너 풀이를 쌤한테 좀 보여줘도 좋겠어요. 이걸 영원히 해야 되기 때문에 2분의 1 하고 1분의 1 빼기 3분의 1로 바꿀 수 있죠. 또 2분의 1 하고 3분의 1 빼기 5분의 1로 바꿀 수 있고, 2분의 1 하고 5분의 1 빼기 7분의 1로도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거죠. 그래서 2분의 1 하고요. 2분의 1은 공통인수니까 사라지지 않을 거고, 이제 이 안에 있는 빨간색끼리만 서로 계산이 될 건데요. 3분의 1과 3분의 1, 5분의 1과 5분의 1, 7분의 1과 7분의 1 등등등이 서로 다 없어집니다. 그리고 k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k 플러스가 아니라 2n 플러스 1분의 1이 또 사라질 거야. n이 k가 무한대로 가니까요. 여기 참 k로 바꿀게요. 맨 마지막 항이 사라질 겁니다. 여기 k까지니까요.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어렵나요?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? 자, 그러므로 이제 극한 k 무한대가 적용이 되면 여기까지 다 없어지고 얘 혼자 남죠. 2분의 1 혼자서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어려운 점 없었는지 한번 점검해 주고요.
자, 한 번만 강조할게요. 자, 이래저래 정리하려고 했는데 하나도 안 돼. 그럴 때는 보통 얘를 가지고 뭘 한다? 대입을 해서 한 4번 안으로 대입을 하는 거야. 보통은 그렇게 해요. 그럼 규칙이 나와. 그 규칙을 이용해서 이제 풀면 됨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 프로세스를 이제 밟았던 거고, 그 다음에 이 사람을 가만히 보다 보니 갑자기 아하가 왔어. 어떤 아하가 왔어? 옛날에 배웠던 뭔가가 떠올랐어. 이거를 fx로 한번 더 보자. 그럼 fx가 되고요. 아, 예, fx 여기 이미 있으니까 f 안 쓸게요. Gx로 한번 더 보자. 그럼 얘는 무조건 1 집어넣은 거죠. 그래서 여긴 g의 1일 것이다. 또 x 빼기 1이랑 이렇게 같이 보면 이게 바로 g'1을 뒤집어 놓은 거다. 이렇게 되죠. 그게 바로 f의 n이야 라고 얘기하는 중인 것 같아요. 아참, 그러고 보니까 limit을 빼먹었네요. X가 1로 간다 이렇게. 예. 그래서 f의 n은 g'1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gx라고 생각했던 사람, 즉 요 사람이죠. X의 n 플러스 x의 n 빼기 1을 미분을 하기로 했어요. Nxn 마이너스 1에 n 빼기 1에 xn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자, 항상 자리에 1 집어넣기로 했으니까 이 자리에 1이 들어간다는 얘기로 생각해주면 좋겠어요. 그렇게 되면 n 플러스 n 마이너스 1인 2n 빼기 1이 된다는 것을 잘 알아두면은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적용해서 문제 풀이를 했어요. 한 번 더 볼까? 안 봐도 괜찮을까? 안 봐도 괜찮을까? 네. 그럼 보따리에 감싸놓고 필요하면 꺼내 쓰기로 할게.